자, 이거 한번,
네.
자, 시야에서 보면은 뒤에서 뭔가 재우는 소리 이런 거 다 들렸잖아요. 그쵸?
네네.
근데 지금 여기에서 무시하고 그냥 들어가 버렸어요. 그쵸?
아, 제 맘대로네.
이 뒤에 이거를 무시하고 들어가면은 당연히 망치가 있어서 우리가 죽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뒤에 만약에 얘를 죽이고 가면은 궁도 없고 요런 것들로 다 둘 다 없다고 한번 쳐볼게요.
아, 네. 네.
근데 이거를 꼭 돌진을 박아줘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은 이런 약간 조합과 구도, 여기 나머지 애들은 옆에 오고 있으니까 이런 상황에서 얘가 없으면은 적팀은 여기 막아줄 친구가 없어요.
네. 네. 네네.
그쵸?
네.
시그마가 와가지고 막아준 거밖에 없는데, 시그마하고 라인하고 간격이 좁혀진 상태에서 라인 방벽이 절대 불리하지가 않잖아요.
네.
이쪽 앞까지 나와가지고 저 라인을 잡았다면 이쪽 앞까지 나와서 이렇게 방벽을 치거나 여기서 방벽을 치거나, 그러니까 처음에는 정면으로 치고 있다가 유지하거나 이제 버티는 거 끝나갈 때쯤에 이렇게 해버리면은 적은 절대 여기 있는 애들을 싸우지를 못해요.
네. 음, 음. 네네. 근데 지금 뒤에 라인을 놔버렸으니.
네, 그쵸. 그러면은 아나가 죽었지만 교전 자체가 나쁘지 않게 흘러갈 수 있었을 거고, 되려 애들이 여기 있으니까 쏴 죽이기 편할 거예요.
아,
만약에 얘네를 본다 그럼 치고 나가면 되고요.
그죠.